어, 저는 사실은 공대 나오고 막 이랬어가지고 그 여러분들이랑 그런 플로우라 그러나 좀 틀린데 어, 이렇게 뭐 제 생각에 저를 제에 대해 말씀드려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어, 씨에프에이의 worst case, 어, 진짜 지식도 없고 뭐 없고 뭐 없고 뭐 없는 애가, 그러니까 이 정도 지식인데 저 씨에프에이 붙을 수 있을까요? 뭐 이런 질문을 어, 저의 커리어를 보면서 좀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제 느낌은 사실 저는 그런 뭐 언어로 치면은 평생 배워본 적도 없는 제이외국어 정도가 저는 사실 경영학 이런 쪽이어서 처음 시작부터 그랬긴 했어요. 그래서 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그때 처음에는 그 원래 삼성물산에서 부동산 개발 사업 쪽을 하다가요. 그 사실 좀 건전하지 않은 이유인데 드라마에서 나온 펀드 매니저의 화려한 인생을 보고서 금융권을 가야겠다고 <laughs> 생각을 갔어요. 그래서 가, 갔어. 한 오 년 정도 화려하지 않음을 깨닫고, 아, 이거 아니구나. 근데 이제 돌이킬 수 없으니까 정착해야겠다 생각을 하고서 이제 씨에프에이도 시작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서 가게 됐고요. 그때부터는 좀 이제 정갈하게 살았죠. 그러면 이제 정말 뭐 대체 투자에서도 스페셜리스트가 되려고 했고, 그런 뭐 파이형 인재라 그러잖아요. 보통 경영학과 분이시면은 뭐 데이터 사이언스나 이런 부분 할 수도 있고, 저는 이제 공대 베이스다 보니까 어, 투자 쪽을 좀 끝까지 파면 어, 분명 비교 우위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또 시작을 했었고요. 어, 근데 그런 것도 있고, 저, 추가적으로 저는 또 뭐 각각 다르게 저는 이제 대체 투자를 하다 보니까 결국은 대체 투자가 끝이 아니라 뭐 보통 씨아이오나 이런 데까지 가면 뭐 포트폴리오 매니지먼트 이런 식으로 전체 주식 채권이나 모든 걸 포함한 전체 자산에 대한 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릴 때, 아, 난 거의 씨아이오 갈 거니까 미리 준비하자 이런 생각으로 어, 씨에프에이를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씨에프에이 하면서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어, 직장 다니면서 했어요. 직장 다니면서 아까 바, 오 년 놀다가 오 년 화려한 생활 못하고, 아, 이제 정-, 공부하자. 예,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어, 공대는 씨에프에이 죽어도 못 단다 그러길래, 아, 난 천재니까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해서 날, 나의 천재성을 입증해 보이려고 그냥, 아, 물론 방향성도 맞았죠, 씨에프에이. 그래서 했고, 어, 저는 구 년 걸렸습니다. 구 년. <laughs> 구 년. 어, 한참 걸렸어요. 한참 걸렸고요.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정말 아까 말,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, 습관이 바뀌었어요. 사실은 전 그 전까지 대학교에서도 진짜 많이 놀았고 계속 뭐 이렇게, 어, 되게 인생을 노는 게 뭐 약간 메인이었었는데, 정말 뭐 아침에 회사 두 시간 전에 가서 두 시간 매일 공부하고, 점심시간 웬만하면 약속 안 잡고서 공부하고, 저녁에도 뭐 월수금 정도는 열 시까지 도서관 가고, 또 전 애 출산도 했고 이직도 하고 막 이럴 때여가지고 와이프가 주말에 또 애 안 보면 뭐라 그러니까 와이프가 보통 열 시에 일어나거든요. 그럼 저는 여섯 시에 도서관 가서 열한 시 들어오면은, 어, 집은 한 시간만 비운 게 되니까 뭐 그런 식으로. 그게 전 삼 년 반에 끝날 줄 알았는데 어, 되게 어려웠어요. 되게 어려웠어요. 진짜 한 십 년 거의 가니까, 어, 사람 습관이 바뀌고, 어, 정말 모르겠어요. 그, 뭐 즐거워서 웃지만 웃다 보면 즐거워질 수도 있듯이 <laughs> 정말 이게 정신을 차려보니까 되게 바른, 어, 바른 사람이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정말 어, 제가 막 이제 다 끝나고 놀라 그랬는데 어, 놀 방법을 모르겠어요. 내가 뭘 좋아했는지 모르겠고 뭐 나이트를 지금 갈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 아, 애도 있는데 지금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할 것도 없고 하는데 정말 근데 그 시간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확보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생김으로써 사실은 자기 개발에 대해서 계속하고 계속 개발하면서 그런 남들보다는 분명히 더 시간을 제가 유용하고 많이 썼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어, 뭐 다른 건 아니지만 그, 아, 영어도 맞다. 영어도 말씀, 영어 저 토익 오백사십 점이었거든요. 아, 물론 고, 대, 대학교 사 학년 때는 그래도 좀 높았는데 놀다가 이제 놀다가 이제 연대 finance 엠비에이 지원할 때, 어, 어학 성적만 내면 된다 그러길래 정말 성적만 내면 된다고 하고서 하니까 오백사십 나오고 그때 저랑 몇 명이 최저점이어서 어, 영어 면접을 봤던 것 같아요. 니네가 이 수업을 들을 수 있는지 모르겠다 그래가지고 영어 면접을 봤는데 제가 그런 상황에서 결국 씨에프에이가 어, 그런 영어 실력에 어, 공대 베이스에서도 어, 물론 팔 년 하시면 안 되죠. 예, 빠르게 붙으셔야 되겠지만 그런 와중에서도 할 수 있는 거였고 어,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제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 어떠한 그 회의, 그러니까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오십의 지식이 있는 사람이면 오십밖에 안 들려요. 근데 그게 단 줄 알아요. 아, 이 새끼, 아, 이 새끼 아니죠. <laughs> 이 자식들, 이 자식들 오십이네? 이렇게 했는데 내가 팔십이 되고 구십이 돼 보니까 이 분들이 팔십, 구십 이상인 분들이었더라고요. 그냥 제 지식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걸 제가 못 뽑아, 못 뽑은 거였고, 씨에프에이를 하면서 결국은 저는 사실은 마지막 씨에프에이라는 걸 따고서 그냥 그 약간 뭐 학력 세탁 이런 느낌을 저는 원했는데 그 결과를 원했지만 그 과정에서 제가 성장을 하면서 그런 회의 내용 하나하나에서 제가 더 많은 걸 배우고, 그러니까 제 성장 속도가 더 빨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는 제가 좀 더 어렸을 때 했었으면은 제가 그런 그 만, 만나는, 만나는 사람들한테 더 빨리 이제 성장하고 더 많은 걸 catch up해서 더, 더, 더 빨리 제가 성장했을 텐데라는 좀 후회가 있긴 한데, 그래도 지금 뭐 그렇다 한들 결국은 마지막이라도 한 거 자체는 만족을 하고 있고요. 어제 결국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씨에프에이나 이런 어떤 하이 레벨 적을 함으로써 어, 결국은 자기의 그 성장 속도가 훨씬 빨라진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네.